멈추는 법을 모르는 born to be 캐릭터들의 무빙, 자존심을 건 대한민국 최고의 캐릭터 모션 타이틀, 과연 누가 갖게 될지. 스트릿 모션 파이트, 지금부터 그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캐릭터 모션을 가리기 위한 공정한 평가를 위해 파이트 저지로 유저 세 분을 모셨습니다. 라운드 원. 그렇다면 과연 어떤 캐릭터가 이 유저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될지 첫 번째 배틀, 약자 지목 배틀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얘보단 내 모션이 더 죽인다 하는 캐릭터를 지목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일 라운드 솔레르티아님부터 지목해주세요.
음, 저기 키키? 키키 맞나? 저 작은 친구요. 아?
자, 그럼 첫 번째 라운드 디제이 레디 터치. 키키의 갑작스러운 도발. 아, 솔레르티아 양, 키키 양의 깜찍한 도발에 이 살짝 열이 오른 듯한데요. 자자, 이제 솔레르티아 차례. 스위치 터치. 생각하는 건지 춤추는 건지 알 수 없는 미묘함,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매력. 뿌뿌뿌뿌뿌뿌. 라운드 투. 미친 무빙으로 일 라운드로 뜨거워진 무대, 이 열기를 이어받아 이 라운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엔 아미쿠스, 약자를 지목해주세요. 테오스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잘 봐, 형님들 싸움이다. 네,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두 캐릭터. 그럼 디제이 레디 터치. 골반춤의 대가 아미쿠스, 강력한 힘 속의 부드러움 테오스. 와, 이 뜨거운 열기 식기 전에 유저분들의 평가를 얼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도저히 승자를 가리기 어려운 대결인 것 같은데요. 특히 이 라운드 캐릭터분들이 모션을 하실 때 단순히 동작만 멋있는 게 아니라 확실히 터치를 갖고 놀 줄 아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
모두 본인만의 스타일로 보여주신 모션이라 더욱 인상 깊었습니다. 심사를 하기 정말 까다로웠습니다만 승자를 정했습니다.
아, 이번 배틀의 우승자는 바로 이 캐릭터군요. 대한민국 최고의 캐릭터 모션 타이틀을 갖게 될 미친 무빙의 소유자는 바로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